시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시편 일 편을 읽어보면 지혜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그리고 그 율법을 통해서 어, 선하고 악한 것을 분별하는 것을 지혜라고 이제 얘기하죠. 잠언도 뭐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우리가 잘 알듯이 지혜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선과 악을 세상을 살아가면서 잘 분별하는 것, 또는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잘 판단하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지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아, 이십이 장에서 보면 이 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네, 요새 이제 차별 금지 뭐 이런 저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동성애다, 뭐 차별 금지다, 뭐 그래가지고 뭐 이쪽에서 어, 주장하고 저쪽에서 반대하고 그러다가 충돌이 일어나고. 예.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모든 인간을 평등하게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예, 사람이 남과 여가 서로 다르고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가 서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다 다를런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이 평등하게 만드셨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거죠. 우리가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을 통해서 보면, 그죠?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그리고 둘이 하나 되게 하셨다. 아, 남자와 여자를 구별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서로 하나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저 사람이 나보다 낫다 또는 뭐 높다 뭐 이렇게 스스로 차별을 두면서 살아가는 것은 그것은 창조 질서에 어긋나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바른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사람을 동등하게 대할 줄 아는 그런 겸손함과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갈 때에 그 사람이 바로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아간다, 함께 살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중요한 거죠. 예. 하루를 사는 것이 정말 지옥과 같이 살아가는 사람도 있거든요. 예. 그렇다고 해서 누가 도움의 손길을 두고 누가 뭔가를 베풀어 준다면 얼마나 좋은 사회겠습니까? 예. 그러나 그렇지 못한 게 우리 사회의 형편이고 현실이거든요. 물론 도움을 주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그러면 우리는 어느 편에 설 것인가 라고 하는 거죠. 예, 지혜 있는 사람은 어떻게 그 속에서 살아갈 건가? 예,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그죠? 함께 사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어, 저 사람이 팔다리가 없어요. 예, 그러면 그 사람과 함께 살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가 찾는 사회가, 그게 정상적인 사회죠. 우리가 뭐 나치라고 하는 게 뭐 별거 있습니까? 다른 어떤 타 민족들보다도 우수하다라고 하는 것을 어, 말하자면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그죠? 히틀러 같은 그런 악랄한 사람들이 인간을 차별하고, 그래서 유대인들을 육백만이라고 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가스실에 보내고 그래서 죽음에 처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사실은 뭐냐면은 함께 사는 방법을 우리가 찾지 못했기 때문에, 어, 잠언 이십이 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과 더불어서 생각해 보면 지혜가 없기 때문에, 아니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없기 때문에 함께 사는 방법을 찾질 않는 거예요. 예. 오늘 우리 사회도 그러지 않습니까? 뭐 요새도 뭐 야당 여당 할 것 없이 이제 선거가 끝나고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나니까 뭐 난리들 아닙니까? 예. 진면목을 우리가 하나하나 오늘 또 잘 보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소망을 둘 만한 것이 사실은 없는 거죠. 예. 우리가 살아가는 세속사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서로 경쟁하고 서로 싸우고 갈등하고, 그 대신 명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렇게 갈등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들의 삶의 현실이다. 예, 그러다 보면 더 나은 발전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종종 마음의 위안을 갖기도 하지만, 그러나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그리지 못한다면, 아니 동물보다도 사실은 못한 거죠. 함께 사는 그 방법을 찾는 지혜는 바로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시니라 라고 하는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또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죠? 직장에서나 또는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그런 지혜가, 그런 믿음이, 그런 마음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육 절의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제가 늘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주일학교죠. 어렸을 때부터 시작해서 중고등부를 거쳐서 대학부 청년에 이르기까지 쭉 신앙의 어떤 모습들이 계속되면 신앙생활을 어렸을 때부터 꾸준하게 다른 것보다도 해나가면, 그러면 그것이 사실은 세상 속에서 어떤 지식을 습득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유익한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네.
사람이 아무리 지식이 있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그죠? 우여곡절을 겪는 거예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뭐 돈과 물질에 의해서 좌우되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사람은 본질적으로 물질로서 다다를 수 없는 영역을 우리 인간은 갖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자꾸 사람들은 모든 것을 물질적인 계량화를 시켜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 사람은 참 유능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 뭐 그렇지 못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갈라버리는 거죠. 그러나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의 길을 아이에게 처음부터 가르치기 시작하면, 그러면 늙어서도 그것이 그의 삶에 있어서 지혜가 되고 그리고 힘이 되고 그것이 세상을 극복할 수 있는 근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부모가 모범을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죠? 적어도 아이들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도 일부러라도 보여줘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모습도 보여줘야 돼요. 그죠? 신앙으로 살아가는 그 역경 속에서 어떻게 믿음을 통해서 그것을 극복해 나가고 있는지를 자식들에게 또는 자신의 자녀들에게 실제로 경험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맨날 뭐 교회에 나와서 뭐 예배만 드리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그죠? 아, 우리 부모님은 아, 저렇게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그때 믿음으로 저것을 저렇게 극복해 나가는구나. 예, 그게 힘이 되는 거죠. 그게 능력이 되는 겁니다. 예, 그런 신앙의 전통이 사실은 우리 가정들 또는 우리 자녀들에게 이어져 나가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그것을 아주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저 학원에는 열심히 보내고 뭐 학원 빠지면은 난리 나는 것처럼 생각하더라고요. 공부 잘하는 사람은요, 그렇게 안 해도 잘해요. 부자는요, 그렇게 안 해도 부자가 돼요. 네? 뭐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느냐? 물론 뭐 좋은 대학교 들어가고 뭐 좋은 뭐 직장도 들어가고 뭐 그게 전부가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그죠? 믿음을 잘 유지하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잘 하면요, 하나님이 왜 책임져 주지 않습니까? 늘 하는 얘기지만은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지 책임져 주지 않는지 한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물론 어려운 일들이 다 있겠죠. 예. 그렇지만 그 어려운 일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를 한번 우리가 옆을 뒤돌아보면, 아, 그런 거구나. 신앙이라고 하는 게 이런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비로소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절의 말씀처럼 아이에게 가르치라 라고 하는 이 말을 우리가 꼭 부모된 사람으로서, 신앙인으로서 명심해야 될 부분이다 라고 하는 거죠. 아, 구 절에 보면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그죠? 사람이 베풀고 그리고 선을 행하는 것이 내가 손해를 보는 게 아닙니다. 내가 좀 없다 손치더라도, 내가 남보다 더 부유한 사람이 아니라 손치더라도 내 마음속에, 그죠? 긍휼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그리고 힘든 장애 속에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뭐 평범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속에서도, 그죠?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그래요. 물질을 뭐 베풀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예. 우리가 줄 수 있는 게 뭡니까? 그죠? 우리의 마음도 줄 수 있고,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의 메시지도 줄 수 있고, 그죠? 우리가 줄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떤 때는 손을 잡을 수도 있는 것이고, 예. 어떤 때는 등을 쳐줄 수도 있는 것이고, 어떤 때는 칭찬을 말을 해줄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서 그렇게 전달되어지는 거죠. 가난한 사람들에게 뭔가를 줘라 라고 하는 것이 꼭 물질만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높은 차원의 이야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예. 세상에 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를 깨닫는 사람은, 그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아, 나는 줄 것이 없어요 라고 그렇게 자기 스스로 여기는 사람들은 사실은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 데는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냥 그래 너는 그렇게만 살아가면 돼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래 그런 모습이라도, 그러나 그 모습을 통해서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긍휼한 마음을 가지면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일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이사야 오십삼 장에 보면 뭐 예수님의 모습이 별 볼품이 없다는 거죠. 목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저 말구 위에서 출생하신 그분인데도 불구하고 가장 낮고 천한 자리에 있었던 그분, 그러면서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갖고 있는 것을 얼마든지 나눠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한테 보여주시면서 이 세상에 사셨던 거 아니겠어요? 아, 나는 목수의 아들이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뭐 집 밖에 짓는 것이 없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살지 않으셨어요. 남에게 꼭 필요한 존재, 남에게 뭔가를 베풀고 줄 수 있는, 영혼을 살리고 그 말씀이 한 사람의 심령을 다시 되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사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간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게 도대체 뭡니까? 바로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들도 작은 예수가 되어져서 그래서 그렇게 살자는 것 아니겠어요? 뭐 큰 교회를 짓고 살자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러나 그거는요, 그 복음이 다른 거예요. 다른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주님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이 뭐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이 다른 목적이 아니다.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섬기고 베풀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더 많은 것으로 우리들에게 채워주시는 것이 믿음의 원리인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선한 눈을 갖고 세상을 바라보며, 선한 눈을 갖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선한 눈을 갖고 이웃을 바라보며, 강도 만난 한 사람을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그를 선한 눈을 갖고 본 거 아니겠어요? 긍휼한 마음을 갖고 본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를 도와주고 그의 상처를 싸매주고 그를 여관까지 어? 데려다주고, 뭐 대제사장들이나 또는 율법학자들이나 또는 레위인이나 지나가던 사람들은 다 그것을 무시하고 살아가죠. 왜? 나는 지금 바쁘다는 거예요. 나는 뭐, 어, 부정한 사람들을 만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가식적인 신앙의 삶의 모습입니까? 예. 선한 눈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